네, 둘, 셋.
Get your ticket! 안녕하세요, 모모랜드입니다.
네, 모모랜드 반갑습니다. 특히나 이천십팔 년은 모모랜드에게 절대 잊을 수 없는 특별한 해가 될 것 같은데요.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어느 순간이었을까요?
어, 아무래도 저희가 처음으로 일 등을 할 때가 제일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어요. 그때 되게 좋았거든요. <laughs>
<laughs> 네.
자, 오늘 그리고 좀 빨간 옷으로 좀 통일을 했는데 컨셉은 좀 어떤 걸까요?
의상의 컨셉 듣고
네.
어, 레드 카펫에 오른 만큼 저희는
싶습니다.
어.
레드 카펫.
네,
레드 카펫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, 레드카펫을 온몸으로 또 표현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 흥 넘치는 모모랜드가 될 텐데요.
그렇군요.
앞으로의 계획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앞으로도 저희가 열심히 마, 많은 분들에게 에너지 넘치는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모모랜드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모모랜드 만나봤습니다.
네, 무대 좌측으로 퇴장해 주시면 네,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왼쪽으로 나가시면 돼요. 감사합니다.
네, 뭐 흥도 뿜뿜이고요.
네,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
예쁨도 뿜뿜입니다.
네.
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룹 모모랜드까지 만나봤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정말 이 흥이 넘치는 게 느껴지네요. 바로 옆에.
네.